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의 영광 나의 방패시라. 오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나의 영광 나의 방패시라. 오늘 하나님이 승리를 주시니 모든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알게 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리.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으신 주님만 바라볼래요. 내가 실망하고 지쳐 있을 때 주님은 나를 기억하고 계세요. 내 갈 길 아시고 인도하시니 나 다시 일어설 수 있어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기억할래요. 주님 약속 믿고 따라갈래요. 나를 붙잡아 주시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주님만 바라볼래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지난 한 주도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정에서 영상으로 예배드림을 주님 기뻐 받으시고 우리에게 살아계신 성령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속히 이 바이러스로 인한 질병이 더 이상 늘어나지 않게 도와주세요. 강원도의 산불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주님 위로해 주세요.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끝나게 해주세요. 이 예배를 준비하는 전도사님들에게 성령님 늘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가정과 친구들, 교회 모든 어른들 주님 주시는 평안으로 하루하루의 시간들을 믿음으로 지혜롭게 잘 지켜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오늘 주시는 말씀, 우리가 그 말씀 듣고 더욱더 주님의 귀한 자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이 사순절 기간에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며 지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들의 귀한 일상생활이 속히 돌아올 수 있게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오늘도 함께 하나님 말씀 배워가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삶과 오병이어의 기적에 대해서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전도사님, 오병이어가 뭐죠?
네. 네, 오병이어는 한자로 오병, 다섯 개의 떡과 이어, 두 마리의 물고기라는 뜻 아닌가요?
아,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정도는 알고 있죠? 우리가 교회 학교에서 굉장히 많이 들어봤던 게 이 오병이어의 말씀이에요. 이 오병이어를 가지고 예수님께서 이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이셨습니다. 근데 단순히 예수님께서는 육적인 배고픔만을 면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기적을 일으킨 게 아닙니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전도사님, 그 중요한 의미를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육적인 배고픔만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배고픔도 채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가 그 영적인 배고픔을 어떻게 채웁니까? 바로 예수님으로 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많이 배고픕니다. 이 배고픔은 단순히 먹는 배고픔만 아니라 더 공부를 잘하고 싶은 배고픔, 더 돈을 많이 벌고 싶은 배고픔, 더 좋은 옷, 더 좋은 신발을 사고 싶은 배고픔이 우리에게는 끊임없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욕심을 채우고 또 채워도 밑 빠진 독에 물, 어, 물을 채우는 것처럼 절대 그 우리의 배고픔은 채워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배고픔은 오직 무엇으로 채울 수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으로만 채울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만이 우리의 배고픔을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목마름을 해결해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전도사님, 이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네? 네, 우리는 바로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하고 또한 기도하고 말씀을 읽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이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우리가 삶에 나가서 우리가 읽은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연약한 자들을 도와주고 또 왕따 당하거나 힘들어하는 친구들을 도와주고 또 뭐가 있죠, 선생님?
어, 선생님들 말 잘 듣고, 전도사님 말 엄청 잘 듣고, 네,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삶 속에서 행하면 영의 양식을 여러분들도 삶 속에서 쌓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쵸? 당연히. 어, 너무 중요하죠.
여러분, 예수님은 이 영의 양식이 굉장히 풍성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육신의 양식, 영의 양식 모두 다 나눠주실 수 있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에게 나누어주기 위해서는 우리 또한 영의 양식이 굉장히 풍성하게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영의 양식을 풍성하게 나눠줄 때 우리들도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점을 기억하면서 영의 양식을 풍성하게 쌓는 노력을 가정 안에서 또 삶 속에서 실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적용하기를 다시 한번 해볼 텐데, 자, 잠깐 여기서 영상을 정지해 놓고 여러분들이 먼저 풀어본 다음에 전사님의 설명을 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지! 자, 이제 적용하기 일 번부터 한번 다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하기 일 번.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신 이유는 무엇인가요? 전사님.
네? 네, 네, 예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신 이유는 우리의 육적인 배고픔도 채워주시는 목적도 있었지만 그거보다 더 중요한 영적인 배고픔을 채워주시려는 거 아니었을까요?
왜 일으키셨죠? 네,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럼 이 번. 예수님처럼 영의 양식이 풍성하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네, 바로 첫 번째는 예배입니다. 하나님과 우리가 예배에 나와서 교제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의 삶에 나가서 그 말씀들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삶이 바로 우리의 영의 양식을 가득 채워나가는 비결입니다.
네, 저는 영의 양식을 채우기 위해서 차 안에서 찬송을 들어요.
아, 역시 전사님 멋있어요.
전사님 들으세요?
<laughs> 저는 <laughs> 그러게 들어야 열심히 듣겠습니다.
네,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을, 여러분들만의 영의 양식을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적용하기 이 번 요절이 써 있는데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한 주간 동안 잘 묵상하며 사순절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우리의 육의 양식도 중요하지만 영의 양식도 중요합니다. 우리 동대문교회 모든 교학교 친구들이 영의 양식을 쌓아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럼 제가 우리 기도하고 오늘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사순절 삼 주차 오병이어 기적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영의 양식을 풍성히 쌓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말씀으로, 기도함으로 우리가 영의 양식을 우리 마음 가운데 가득 채워 세상 가운데 세상을 밝히고 많은 사람을 일으키고 살리는 모든 교학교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